안녕하세요. 보건복지TV입니다. 또 줄까요? 3차 재난지원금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3차 재난지원금 이야기 어떻게 되고 있는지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 11월 24일 0시부터 수도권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었고요. 호남권은 1.5단계로 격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타격을 함께 고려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코로나19로 관련된 경제적 타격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지급됐던 게 무엇이죠? 네, 바로 재난지원금입니다. 자, 1차 재난지원금의 경우에는 2020년 3월 정도부터 논의를 시작해서 2020년 5월에 지급을 시작했고요. 당시에는 전국민 대상이었고 가구당 최대 100만원까지 지급이 됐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국민을 대상으로 한 1차 재난지원금이 있었고, 자, 이게 슬슬 약발이 떨어져 간다 라고 했을 때 이제 9월에서 10월 한 두 달 정도에 걸쳐서 자, 2차 재난지원금을 주겠다. 그런데 그때는 전국민 대상은 아니고 선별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계층에게, 그러니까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 저소득층 등이 되고요. 그런 분들에게 최대 200만원까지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2차 재난지원금 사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2020년 11월 현재 1차 그리고 2차 재난지원금은 지급이 다 됐거나 혹은 거의 막바지에 달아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3차 재난지원금 이야기가 나오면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슬슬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얘기를 꺼낸 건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인데요. 자, 11월 23일 국민의힘 당회의에서 이제 내년도 본예산 얘기를 하면서 재난지원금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추경으로 내년에 또 추경 예산을 심사하기보다는 본예산에 아예 넣어서 심사하는 게 낫겠다라고 얘기하면서 3차 재난지원금 이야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그와 더불어서 같은 날 이제 정의당의 강은미 원내대표도 정의당 대표단 회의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큰 피해를 감내해온 우리 국민들의 걱정과 불안이 거리두기 단계 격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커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차 전국민 재난지원금 등 적극적인 재정정책을 시급하게 논의해서 이런 국민들의 걱정과 불안을 잠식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같은 날, 이것도 11월 23일인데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연합뉴스와의 인터뷰 중에 3차 대유행이 시작된 상황에서 경제가 더 심각하게 나빠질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1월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게 정치적으로 고려했을 때도 경제적으로 고려했을 때도 적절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정치권을 이끌어가는 상당히 많은 인물들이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렇다면은 더불어민주당과 실제로 그 예산을 책임져야 되는 기획재정부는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자, 더불어민주당도 재난지원금을 설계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므로 당장 이제 심사를 해야 되는 본 예산에 넣기는 어렵다라는 게 공식적인 답변인데요. 자, 이걸 하면서 슬쩍 뒤에 덧붙인 게 그렇다고 재난지원금을 반드시 거부하겠다 그런 의미는 아니다 라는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기획재정부도 일단은 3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만한 예산이 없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것을 설계하고 기획할 시간도 부족하다. 하지만 일단 국회 동향을 살피겠다 라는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덧붙여진 이야기들을 슬슬 합쳐보면은 대부분의 정치권 그리고 기획재정부에서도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의견을 나누고 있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의힘이 먼저 주장하기 시작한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예산 규모는 3조 6천억 원 정도를 생각한다고 하고요. 지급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중요한 거 크게 네 가지 정도만 뽑아왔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코로나19에 대한 피해 업종을 지원하고, 그리고 위기가구 긴급생계 지원을 하겠다. 자, 이 두 가지는 기존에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전국민 코로나 백신 등 건강지킴 예산도 증액하고, 또 긴급 돌봄 지원 등 아이사랑 예산도 증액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펼쳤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기사들이 몇 개 나왔는데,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이야기한 거는 이 4번이 거의 유일한 것 같은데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한테 20만 원씩 돌봄 예산을 일괄적으로 지급하자라는 구체적인 실행 방안도 함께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그것들은 당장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서 제가 일단 뺐고요. 크게 중요한 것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은 약간은 1차 재난지원금보다는 2차 재난지원금 당시와 조금 비슷한 내용 같지 않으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2차 재난지원금 형식의 선별 지급을 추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까 정의당에서는 전국민 대상으로 지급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선별 지급으로 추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는 현재 이제 이렇게 앞으로 추진하겠다라는 내용만 발표한 거기 때문에 확정된 내용은 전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논의가 시작됐다 정도의 의미를 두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자, 구체적 세부적으로 어떻게 지급 기준이 만들어지고 또 구체적인 지급 방법은 어떻게 될 것인지, 예를 들면은 지역화폐로 줄 것인지 아니면 뭐 현금으로 줄 것인지 이런 부분도 고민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언제 줄 건지도 함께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년 같은 경우에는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함께 고려해서 조금은 빨리 지급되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이야기가 정치권을 통해서 나오기 시작했고요. 단순히 특정 정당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그거에 대한 얘기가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1차 때도 이렇게 시작해서 지급이 됐고요. 2차 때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결국 지급이 됐습니다. 자, 그 두 가지를 놓고 보면은 자, 이번 3차에서도 자연스럽게 이런 논의가 시작되면서 어느 시점에는 어떠한 형태로든 선별 지급이든 전체 지급이든 지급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